안녕하세요, 이하나입니다. 피카. 아니 목소리 왜 이런 거야. 오늘은 m3 타는 차주를 만나러 갑니다. 아니 근데 왜 걸어가냐고요? 제가 차를 가져가면 차를 세우고 서로 바깥에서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저 저번에 폐차장하는 차주분 만나러 가가지고 한강에서 촬영해갖고 여기 이렇게 탄 자국 안 보이나? 아 진짜 안 보, 보일라나? 이거 보여요? 이거 저번 한강 촬영 때 탄 이 자국. 아, 올여름은 계속 타고 있어요. 그래도 차주 만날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만나러 빨리 가볼게요. 뿅! 오, 드디어 도착했다. 오늘의 주인공 엠쓰리가 여기 먼저 와 있네요. 자, 참고로 말씀드리면 오늘 유료 광고 아닙니다. 근데 티스테이션은 그냥 얻어 걸린. 자, 오늘의 차주분은 만나자마자 어딜 간다. 어디 가요? 어디 가냐?
이따 여기 돈가스 먹자.
돈가스. 아 진짜 제가 여러분 촬영 다니면서 항상 느끼는 건데 차주들은 돈가스 아니면 제육을 되게 좋아합니다. 인터뷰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점심 메뉴를 고르고 계십니다. 콩국수냐 돈가스냐. 여러분은 보통 뭐 드세요? 돈가스와 콩국수. 뭘로 결정? 아 역시 남자는 돈가스.
가스.
여러분 인터뷰도 중요하지만 이제 배가 고프면 사람이 말을 편하게 못합니다. 그러니까 일단 밥을 먹고. <laughs> 오, 기대 안 했는데 비주얼 짱 좋아.
원래 이런 집 맛있지.
돈가스 진짜 추억의 비주얼. <laughs> 냉면은 계란 먼저 먹는 거라고 배웠지. 음. 여러분 진짜 저 오늘 일하러 온 거 맞고요. 다 먹고 어, 인터뷰 꼭 하겠습니다. 음. 어, 저, 저기 봐라. 여러분 요 작업할 때는 이렇게 뻥 소리가 한 번씩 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요거 할 때마다 박자에 맞춰서 뻥이요 이거 하고 싶은데 박자를 못 맞추겠어요. 타이어 교체 작업이 한창입니다. 어? 근데 악마의 유혹? 이거 차주분 저 혹시 이거 그린라이트인가요? 아, 아니라고요?
이랬는데 요래됐습니다.
와, 드디어 이 차를 탑니다, 여러분. 아, 오늘 인터뷰는 제가 계획한 대로 에어컨이 나오는 차 안에서 신난다. 와. 자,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저는 어, 일전에도 단골 출연하는 라스트 오브 v10 톡방 운영자.
v ten 방인데 브이텐은 진짜 몇 대나 있나요?
웬만한 전국에 있는 v ten 오너들은 거의 다 저희 방 새로 계속 유입되시는 분들도 계시고,
진짜 다 있어. 제가 브이텐이 아니라고 엄청 구박하셨잖아요.
어, 끝까지 브이텐은 안 사더라고요.
아니, 돈이 없어.
이제 매물도 없어요.
제가 엠포를 팔았습니다. 그래서 엠포를 팔아서 사실은 M방에서 쫓겨날 줄 알았는데 그래도 우리 회장님이 쫓아내진 않으셨네요.
아, 그럼요.
어.
의리가 있죠.
구박은 하되 쫓아내진 않는다. 되게 특별한 이 이벤트를 준비를 하면서 오늘 만났는데 엠포를 탈 때 제가 타이어 협찬을 받은 게 있어요. 여러분, 광고비를 받진 않았고 저는 그냥 받은 건 받았다고 정확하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엠포를 팔았어. 근데 이렇게 고성능 타이어를 레이에 달 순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 엠쓰리에다 달았습니다. 유튜버인 제가 타이어가 이렇다 저렇다 하면 여러분은 안 믿으실 거잖아요. 그래서 실제 몇 년째 M을 타고 계시죠?
엠식스는 칠 년째고요. 엠쓰리는 삼 년째.
이렇게 오랫동안 M을 타시는 분이 타이어를 갈았을 때 실제로 어떤 감성을 느끼는지를 직접 그냥 찍어서 저한테 보내줘라. 네, 그래서 유튜버 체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과감하게 느끼는 피드백 그대로 정말 하드하게도 타보고 일상적인 주행에서도 얼마나 좋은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지, 벤투스 에보 투도 경험했고 에보 쓰리도 경험을 했었기 때문에 그 각각 타이어들의 특장점들을 좀 잘 알고 있거든요.
네. 네. 솔직하게 그동안 에보에 가졌던 가장 큰 단점.
빠른 마일리지 수명.
아, 여러분 일명 지우개라 그러죠? 그냥 미술 지우개야.
아,
그냥 이렇게 조금만 하드하게 타면 금방 이렇게 슉슉슉슉 달아 없어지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타이어를 막 우리가 갈고 나왔잖아요. 딱 느껴지는 차이점 같은 게 있나요?
일단 타이어 소음이 굉장히 안 들려요. 이제 이전에 미쉐린 피에스포에스를 끼고 다녔는데 은근히 타이어 소음이 있었어요.
음.
뭐 여러 부분들 다 만족스럽지만,
어. 저도 그 타이어도 시승해봤을 때 진짜 만족감이 뛰어났는데 새 타이어라 그럴 수도 있지만 확실히 음, 기존에 비해서
음, 네, 일단 조금 더 타봐야 될 거고, 그리고 제가 실제로 이거를 타고 한 팔백 킬로미터 정도 지방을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왔다 갔다.
어, 팔백 킬로미터요?
예, 뭐 왕복하면은 부산을 왔다 갔다 하면 한 팔백 킬로미터 정도 되니까, 어, 그때 느끼는 좀 롱텀을 제대로 한번.
네. 아니 여러분, 제가 이렇게까지 일을 키울 생각은 없었거든요.
음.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그냥 엠포 탈 때 받은 네 시승 뭐 네, 타이어라 그 이렇게까지 일을 키울 생각은 없었는데 본의 아니게 어, 롱텀 주행까지. 아 진짜로?
이게 왜냐하면 지금 저희 톡방 내에서도 이 타이어에 대한 궁금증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어요.
네. 네. 아니 왜냐면 고성능 차를 타는 사람들은 다 요 타이어가 궁금하긴 할 거예요.
음, 음, 음.
원래는 사실 저희가 무슨 이야기를 할 생각이었냐면 이 차 카본을 차주분이 직접 만지셨거든요. 진짜 차 딱 열자마자 와 환자.
그쵸.
카본 얘기를 할 생각이었는데 타이어는 그냥 곁다리로 이렇게 쓱 넣을 생각이었는데 네, 본의 아니게 차주의 장거리 시승기를 우리가 감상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니, 유튜버가 아닌 사람의 장거리 시승기 진짜 궁금하다. 어떻게 찍어올지. 이분, 네, N방에서 굉장히 신뢰도 높은 분이라서 사실 빈소리는 안 할 것 같긴 해서 조금 저는 기대도 기대지만 약간 걱정이 살짝 되고 있긴 한데, 한국타이어에서 앞으로 타이어 협찬 안 들어올까봐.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정확한 이야기를 또 해줘야 된다는 의무감도 갖고 있다고 생각해요.
아, 그럼요.
제가 요즘 초심 찾기를 위해서 예전에 제가 채널 초창기에는 제가 셀카봉 들고 직접 이게 다 쫓아다녔거든요. 감독 없이. 그래서 요즘에 좀 셀카봉 들고 쫓아다니고 있는데 여러분 단점을 발견했어요.
음, 그쵸, 그쵸.
어, 내 얼굴은 지나치게 크게 나오고요. 차주 옆모습만 겁나 멋있게 나오잖아. 짜증나네. <laughs> 아니, 여러분 각도가 별로야 이게. 아무튼 어, 저와의 인터뷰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차주가 직접 찍어온 화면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궁금하다. 뿅!
뿅!
<laughs> 어떻게 알았지? 어, 대박인데?
시그니처 멘트 아닙니까? 뿅!
자, 저를 내려주고 어, 엠 쓰리는 떠났습니다. 아, 진짜 궁금하다. 어, 어, 이렇게까지 열심히 해주실지 몰랐는데 기대됩니다, 영상. 뿅! 진짜 뿅! 나 이제, 잠깐만, 내려는 주셨는데 서초역이라 그랬는데 여기 어디쯤이냐. 아, 길치가 요즘에 차 없이 다니느라 힘듭니다. 아, 힘들어!
어, 이렇게 좀 체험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어, 우리 이아나TV 이아나와, 어, 그리고 한국타이어 관계자분들에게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우선 이 타이어를, 어, 제공을 받고 제가 한 육백 킬로미터, 육백오십 킬로미터 정도를, 어, 이 주 동안 주행을 해봤는데, 어, 거기에서 느껴지는, 어, 느낌들, 장단점에 관련된 부분들을 어, 낱낱하게 좀 피드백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점적으로 봐야 될 부분들이 이제 한국타이어에서 강조한 늘어난 마일리지, 그립력, 핸들링, 접지력, 제동성, 빗길주행. 빗길주행도 해보긴 했는데 빗길주행 때는, 어, 위험해서 촬영을 하지 못했고, 어, 빗길주행 때 느껴본 바로는 굉장히 좀 안정감이 있다라는 느낌을 좀 받았고요. 지금 날씨가 굉장히 좀 더운 날씨이기 때문에 어, 이런 더운 날씨에도 타이어가 어떤 성능을 좀 발휘해 줄지 체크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이구이 엠 쓰리이고요. 이 차량으로 급가속 시에 얼마나 타이어가 도로를 움켜쥐고 그립력을 발휘하는지 그 부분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shift down을 좀 하고요.
코너 시에도 굉장히 완만하게 돌아 나갈 수 있는 어, 성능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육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타면서 컴파운드가 좀 많이 좀 닳아있는 상태인데, 그 새 타이어에서 보여지는 솜털이라고 하죠. 솜털 같은 것들이 전혀 안 닳아 있고요. 마일리지가 확연하게 좀 늘어났다라는 걸 좀 가늠해 볼 수 있는 어, 그런 좀 대목이 아닌가 싶고, 그립력 같은 부분은 굉장히 지금 도로를 움켜쥐는 듯한 느낌을 어, 강하게 좀 받을 수 있는 어, 성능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급격한 차선 변경 시에 어, 느껴지는 핸들링은 바로 선회에서 들어올 수 있는 듯한 느낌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차선을 바로 잡아줍니다. 타이어가 그만큼 버텨준다라는 좀 의미가 어, 있는 대목인 것 같고, 핸들링도 굉장히 좋은 피드백을 좀 주고 있어요. 급격하게 들어가는 코너 아닌 시에 헤어핀이 아닌 경우에는 완만하게 도로 나갈 수 있는 도로에서는 충분히 타이어가 받쳐주는 듯한 느낌을 좀 주고 있습니다. 핸들링도 마찬가지로 어, 급격한 선회시나 그리고 조작 시에도 어, 되게 좋은 피드백을 주고 있어요. 타이어가 어느 정도 제동성을 또 보여주는지 그런 부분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차를 타면서 급브레이크를 밟는 경우들이 흔하지는 않아요. 그래도 뭐 브레이크가 좋아야 되는 부분들도 있겠지만 타이어가 그만큼 또 어, 도로를 또 이렇게 좀 움켜주면서 좀 받쳐주는 듯한 느낌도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타이어 tread wear가 좋지 않을 때 타이어가 많이 밀리는 듯한 느낌이라든지 타이어의 그 컴파운드 재질이 좀 무를 때 타이어가 밀리는 듯한 느낌을 좀 받긴 하는데, 이 정도 그립을, 그립감을 주는 타이어라면 제동성도 굉장히 좀 좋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지금까지 육백오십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하면서 그 브레이크를 밟아봤던 일은 없어서 차가 없는 거를 좀 확인을 하고 한번 제동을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가 얼마나 쫀득하게 도로면을 잡아주면서 제동을 해줄 수 있는지 팔십 킬로미터 정도 내외에서 한번 어, 급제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재 시속 팔십 정도고요. 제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제동이 미쳤네요. 제동이 미쳤어요. 뒤가 흔들린다는 느낌이나 앞에 조향이 조금 불안정하다는 느낌이 들지 않고 바로 제동이 바로 와줍니다. 어, 느낌이 바로 와줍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팔십 킬로미터고요. 어, 핸들의 떨림도 전혀 없어요. 와, 대단한데요? 제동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미쉐린에서 느꼈던 느낌들이 고스란히 다 같이 느껴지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이러면 사실상 그 해외 타이어들을 굳이 써야 될 이유를 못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의외의 또 것이 있는데, 그 스포츠 타이어들의 특성상 타이어에 소음이 있거든요. 우두두두두 하는 소리라든지 헬리콥터 도는 소리라든지 약간 좀 바람 소리 같은 게 그런 좀 소음들이 좀 꽤나 큰 편인데, 지금 제가 에어컨은 틀고 있지만 이 에어컨 바람 소리 말고 타이어 소음이 굉장히 낮습니다. 컴포트 타이어를 쓰는 것처럼 굉장히 정숙한 어, 느낌을 좀 주고 있고요. 스포츠 타이어들이 좀 딱딱하다라는 느낌이 좀 있는 타이어들이 좀 있는데 어, 이 타이어는 굉장히 소프트한 느낌도 줘요. 내가 지금 스포츠 타이어를 끼고 있나라는 좀 착각을 주는 부분도 있습니다. 블랙박스에서 보통 방지턱을 넘을 때 충격 그 음이 들리거든요. 근데 이 타이어를 사용하고 나서부터 항상 그 방지턱 넘을 때 충격음이 나왔던 구간에서 충격음이 전혀 안 나더라고요. 그만큼 타이어가 bumping이나 이런 거를 좀 받아줄 때 좀 그런 소프트한 면모도 좀 갖고 있지 않나. 그렇다고 해서 뭐 코너나 다른 부분에서 너무 무르게 작동하는 건 전혀 아니고 일상 주행에서의 그런 좀 부분도 좀 배려한 느낌이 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총평을 한번 해보자면 어, 한국 타이어의 발전이 너무 무궁무진해졌다. 에보쓰리에서도 정말 좋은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한층 더 많이 더 업그레이드 된 느낌을 받고 있고요. 그리고 정말 장점 중에 하나는 지금 앞이 이백오십오에 삼십오, 십구 인치고요. 뒤에는 이칠오에 삼십, 십구입니다. 이 정도 타이어의 사이즈는 보통 해외 브랜드에서는 구하기가 좀 쉽지 않은 면이 있는데 한국 타이어는 역시나 가까운 티스테이션에 어, 문의를 하셔서 미리 타이어 교체 예약을 하시면 타이어 사이즈가 바로 준비됩니다. 기다릴 필요도 없고요. 하루 이틀이면 바로 준비가 돼서, 그리고 이 정도 성능급에 이 정도 가격대면 저는 다음에 재구매 의사도 충분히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미쉐린 타이어를 tread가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이 남아있는 타이어인데도 불구하고 전 이거 계속 쓸 것 같아요. 같이 활동하고 운영하고 있는 그 카카오톡 단톡방에 이 타이어를 한번 접해보신 그 레이서분이 계시대요. 근데 기록을 이 초나 단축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일반 공도에서 어, 얘기하기에는 조금 무리한 부분이 있지만 서킷에서 그 정도의 랩 타임을 줄였다라는 거는 타이어의 성능을 이미 어느 정도 검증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는 부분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이아나티비도 어, 많이 시청, 음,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좀 부탁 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